임영웅은 최근 콘서트와 신곡 녹음 작업으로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다. 하지만 그는 바쁜 일정 속에서도 주변 사람들에게 항상 따뜻한 태도를 잃지 않는 모습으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연예계에서 활동하는 수많은 스타들이 있지만 그처럼 겸손하면서도 사람을 배려하는 모습을 꾸준히 보여주는 경우는 흔치 않다. 특히 그의 인간적인 면모는 팬들뿐만 아니라 경비원, 소속사 직원, 스태프 등 그와 함께하는 사람들에게까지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다. 그가 거주하는 아파트에는 여러 유명 연예인들이 함께 살고 있다. 하지만 경비원들은 하나같이 임영웅만큼 예의 바르고 따뜻한 사람은 본 적이 없다며 그의 인간적인 면모를 칭찬한다. 한 경비원은 그는 매일같이 피곤한 몸을 이끌고 돌아오면서도 항상 인사를 건네고 마주칠 때마다 친근하게 말을 걸어줍니다. 단순한 형식적인 인사가 아니라 정말 진심으로 고맙다는 마음이 느껴집니다. 라고 말했다. 경비원들에게는 지나가는 한마디 인사가 단순한 예의를 넘어 큰 힘이 되곤 한다. 그뿐만 아니라 그는 경비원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기억하고 필요할 때는 먼저 도움을 주는 따뜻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다. 임영웅 씨는 제가 감기 기운이 있어 보이면 몸 괜찮으세요? 라고 물어봐주고 바쁜 와중에도 챙겨주려는 모습이 보입니다. 이런 배려를 받으면 저절로 기분이 좋아지고 힘이 납니다. 라고 한 경비원은 전했다. 작은 행동 하나하나에도 진심을 담는 그의 태도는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있다. 어느 날 그는 아파트 경비원이 가수 진성의 오랜 팬이라는 사실을 우연히 알게 되었다. 그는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진성에게 직접 연락해 사인을 부탁했고 이를 정성스럽게 준비하여 경비원에게 선물했다. 사인이 담긴 앨범을 받은 경비원은 감격에 겨워 말을 잇지 못했다. 임영웅 씨가 바쁜 와중에도 저를 생각해주고 이런 선물을 준비해 주셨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습니다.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라며 눈시울을 붉혔다. 이는 단순한 선물을 넘어 상대방을 진심으로 생각하는 그의 따뜻한 마음을 보여주는 사례였다. 이러한 모습은 경비원뿐만 아니라 소속사 직원과 주변 관계자들에게도 깊은 감동을 주고 있다. 한 관계자는 연예계에는 많은 스타들이 있지만 임영웅처럼 주변 사람을 세심하게 배려하고 존중하는 스타는 드뭅니다. 이런 태도가 그의 성공을 더욱 빛나게 하는 것 같습니다. 라고 말했다. 또 다른 스태프는 그의 친절함은 가식적인 것이 아니라 몸에 밴 태도입니다. 이런 사람은 무슨 일을 하든 성공할 수밖에 없죠. 라며 그의 인간적인 매력을 높이 평가했다. 그의 따뜻한 배려는 팬들에게도 자주 목격된다.
콘서트를 마치고 늦은 밤 아파트로 돌아온 임영웅이 경비원에게 따뜻한 음료를 건네며 추운 날씨에 고생 많으십니다 라고 말하는 모습이 팬들에 의해 포착된 적이 있다. 이를 본 팬들은 그는 무대 위에서나 일상에서나 한결같이 따뜻한 사람이라며 그의 매력을 극찬했다. 또 다른 팬은 바쁜 스케줄에도 불구하고 작은 것 하나하나 신경 쓰는 모습을 보며 왜 그가 이렇게 사랑받는지 알 것 같다 라고 말했다. 임영웅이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과 외모로만 사랑받는 것이 아니라는 점은 명확하다. 그의 진정성 있는 태도와 사람을 대하는 따뜻한 마음이 그의 성공을 뒷받침하고 있으며 그는 늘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함을 표현하며 자신의 철학을 실천하고 있다. 작은 행동 하나로도 큰 감동을 전하는 그의 모습은 연예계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들에게도 귀감이 되고 있다. 그의 선한 영향력은 단순히 그의 음악을 넘어서 사람들에게 삶의 태도에 대해 다시금 생각하게 만든다. 경비원이 말한 것처럼 임영웅 씨는 무슨 일을 하든 성공할 수밖에 없는 사람입니다. 그의 겸손함과 따뜻한 마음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며 그가 더 큰 무대에서 더 많은 사랑을 받게 만드는 원동력이 될 것이다. 이러한 그의 진심 어린 태도는 그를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사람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주는 존재로 자리 잡게 하고 있다. 한편 박서진은 최근 예기치 못한 사고를 겪으며 팬들을 걱정하게 만들었다. 녹화를 위해 방송국으로 이동 중이던 그는 갑작스러운 차량 사고를 당했다는 소식이 전해졌고 이에 팬들은 극도의 불안과 걱정을 표출했다. 다행히 그는 큰 부상을 입지 않았고 소속사는 즉시 공식 입장을 통해 그의 건강 상태를 발표했다. 사고 당시 박서진은 평소처럼 스케줄을 위해 이동 중이었다. 그러나 다른 차량이 갑자기 통제력을 잃고 그의 차를 향해 돌진하면서 위험한 상황이 벌어졌다. 운전자가 신속히 핸들을 조작해 정면 충돌은 피했지만 차량이 일부 손상되었으며 박서진 역시 심리적으로 적지 않은 충격을 받았다. 사건이 보도된 후 팬들은 그의 상태를 걱정하며 SNS와 커뮤니티를 통해 빠른 회복을 기원하는 응원 메시지를 쏟아냈다. 소속사 측은 박서진은 현재 안정된 상태이며 정밀 검진 결과 큰 부상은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라고 공식 발표하며 팬들을 안심시켰다. 또한 그는 사고 직후 팬들이 걱정할까봐 먼저 안부를 전하기도 했다. 며 그가 평소 팬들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를 강조했다. 실제로 그는 사고 발생 후 자신의 SNS를 통해 걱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치지 않고 잘 지내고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전하며 팬들에게 안심을 전했다. 하지만 사고의 여파는 그의 심리적인 부분에도 큰 영향을 미쳤다. 박서진은 인터뷰에서 순간적으로 너무 놀랐고 한동안 멍해 있었습니다. 다행히 다치지는 않았지만 사고 당시의 충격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라고 밝혔다. 연예인으로서 수많은 이동과 스케줄을 소화해야 하는 그에게 이번 사건은 상당한 불안감을 남겼을 것이다. 교통사고는 크고 작음을 떠나 당사자에게 심리적인 영향을 남기기 마련이다. 많은 팬들이 그가 빠르게 회복할 수 있도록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으며 일부 팬들은 이번 기회를 통해 연예인들의 이동 안전 대책이 더욱 강화되어야 한다는 의견도 내놓고 있다. 소속사 역시 박서진의 심리적 안정과 건강을 최우선으로 고려하겠다며 향후 스케줄 조정 가능성을 시사했다. 이번 사고를 통해 연예인들의 안전에 대한 중요성이 다시 한번 강조되었으며 팬들은 박서진이 빠르게 심리적 충격을 극복하고 활동을 이어가길 바라고 있다. 그의 복귀를 응원하는 팬들의 메시지는 끊이지 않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가 무대에서 더욱 빛나는 모습을 보여주길 기대해본다.